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국적회복과 이중국적 취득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회복이란 것은요, 대한민국 국적을 가졌던 사람이 자진하여 외국 국적을 취득하였다가 한국 국적 이탈 혹은 외국 국적 포기 또는 국적 선택 미이행 등으로 한국 국적을 상실했었다가 다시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님이 한국 국적이었다가 본인이 한국 국적이었다가 해외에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경우로 한국에 장기 체류할 계획이라면 에프 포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에프 포 비자, 즉 거소증을 발급받게 되면 부동산 거래나 의료보험과 취업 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해외 동포 중에서 한국에 장기 체류하시는 분들이 에프 포 비자를 가장 많이 취득하려고 합니다. 요즘은 케이팝, 한류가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치며 해외 동포 중에서 어린 친구들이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 에프 포 비자를 취득하여 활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병역 의무를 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 시민권을 취득하여 대한민국 국적을 상실하였거나 이탈한 경우라면 만 사십 세 전까지 거소증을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단 국적 상실 시점의 상황에 따라 변수가 있으니 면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국 국적 회복 후에는 허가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외국 국적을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이중국적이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통한 복수국적 보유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 우수인재나 성년 전 외국 입양자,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자의 경우입니다. 요즘은 특히 젊을 때 해외에 나가서 활발히 활동하시다가 나이가 드시면서 한국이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외국 국적을 포기하지 않고 이중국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계십니다. 국적 상실 확인 및 신고는요. 먼저 확인할 것은 한국 국적 상실 신고가 되어 있는지인데요. 예전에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 자동으로 한국 국적이 상실되는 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실 신고를 해야 하는데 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먼저 확인을 한 뒤 안 되어 있다면 상실 신고를 해야 합니다. 에프 포 비자와 거소증 신청. 재외동포가 한국에 장기 체류하기 위해 에프 포 비자를 신청하고 거소증은 대한민국 국민의 신분증이 주민등록증인 것과 같이 재외동포의 신분증이기 때문에 같이 신청합니다. 국적회복 허가 신청은요. 상실신고와 거소증이 발급된 후 필요서류를 모두 준비하여 출입국 사무소에 신청합니다. 국적회복은 심사기간이 보통 육 개월 이상 소요되는데 이때 한국에 체류하셔야 하고 부득이 출국 시에는 출입국 주무관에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 엄격한 심사과정을 거쳐 허가가 된 후에는 국적회복증서를 받게 되는데 허가 일 년 이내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완료를 하면 이중국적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은 대한민국에서 외국인으로 권리를 행사하지 않겠다는 서약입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행정사 김철중입니다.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